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주님께서 사셨습니다. 아멘. 우리 인사 한 번 더 할까요? 부활의 증인이 됩시다. 혹시 여러분 그런 거 보셨어요? 도로를 지나가다가 현수막, 목격자를 찾습니다. 참 옛날에는 그런 부분들이 꽤 많았던 것 같은데 요새는 그래도 다 뭐죠? 이 안에 차 안에 카메라들이 있어서 그 카메라를 보면 몇 개를 뒤져보면 누구 과실인지 또 어떤 사람이 더 이렇게 했는지를 보게 됩니다. 4월 9일 오늘이죠. 오후 1시경 오토바이와 1톤 트럭 사고를 목격하신 분을 찾습니다. 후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써놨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이렇게 목격자를 찾는 것일까요? 당사자 누구의 말도 객관적이지 못하고 믿지 못했으니까 그 중에서 정말 객관적으로 이것을 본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이 본 사람이 어떻게 증언해 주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이죠. 어떤 사람은 또 뺑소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제 제가 우연히 차 안에 이렇게 잠깐 나갈 일이 있어 나갔다가 봤는데 어떤 차가 이렇게 싹 긁고 지나가는 걸 봤습니다. 그냥 가네? 번호판이라도 좀 볼까 그랬더니 싹 빠져서 주황색 차량에 뭐죠? SUV 그 정도만 봤는데 그래서 얼마나 긁었을까 보니까 그렇게 표시는 잘 안 났습니다. 그냥 살짝 이렇게 보니까 살짝 밑에 이렇게 기스 정도 나서 꽤 이렇게 치고 나간 줄 알았는데 눈으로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그거 보면서 이거 혹시 내가 그랬다고 그러는 거 아닌가 그래서 보기도 좀 두려웠습니다. 여러분 누가 그랬다고 하더라 이러면 여러분 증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절대 증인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목격한 사람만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목격자라고 다 증인이 되는 건 아닙니다. 목격자 중에서도 증언을 해야만 여러분 증인이 되는 것이죠. 난 절대 나는 다른 사람 일에 끼고 싶지 않다. 그래서 아무리 자기가 목격을 해도 자기는 증인 노릇 하기 싫다면 증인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도 어떤 사람들은 그냥 목격자일 뿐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삶 속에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이야기를 해야 여러분 목격자에서 증인이 되는 것인데, 분명히 자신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역사하신 것들이 많았는데도 그냥 입 다물고 살면 목격자지 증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려면 내 삶 가운데서 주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고 내 삶에 어떻게 개입하셨고 정말 이럴 때 주님께서 어떤 역사를 이루셨는지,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경험한 대로 증언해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주님 살아계십니다. 정말 주님 내 삶 가운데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증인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에서 보고 경험한 것들을 말할 때 우리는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주일, 2000년 전에 예수님은 죽음의 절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그리스도 주님께서 다시 살지 못했다면 그 전파되는 것도 다 사기고 헛된 것이고, 그래서 믿음도 헛된 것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중요하고, 더 중요한 것은 그 부활을 목격하고 증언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죽음을 이긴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것은 죽은 게 아니죠. 우리는 한번 죽으면 다시 살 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의사가 실수를 한 거죠. 죽음의 선고를 내렸지만 죽지 않은 것입니다. 또 설령 그 사람이 살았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은 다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한번 죽으셨지만 또 다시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들려 올라가셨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것일까요? 죽음은 결코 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의 절망, 죽음의 절망까지도 이길 수 있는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이 부활의 사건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가장 큰 절망은 뭐겠습니까? 죽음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모든 것이 죽으면 다 끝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이 죽음도 정복할 수 있고 죽음 다음에 어떤 은혜가 있고 어떤 삶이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43년 전에 세워져서 지금까지 이어져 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고 이 부활의 복음을 체험한 사람들이 증인이 되어서 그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예수를 믿을 수 있었고 또 이 자리를 지킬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부활의 그래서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교회입니다. 왜 교회가 부활의 가장 결정적인 증거일까요? 2000년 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두렵고 떨게 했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다 도망쳤고 또 숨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드릴 제자가 한 명도 남아있지 않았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어떤 사람은 강한 것 같은데 결정적인 순간에는 약한 자신의 모습이 다 드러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냥 맨날 비리비리해서 약한 것 같은데 결정적인 순간에는 오, 새롭게 보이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쥐를 무서워하는 어떤 여자가 쥐가 지나가면 막 무서워서 어머 무서워 막 이러는데 이 쥐가 자신의 샤넬 가방을 물어 뜯었다면 아니 이게 어디서 그러면서 막대기로 때려잡는 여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두려워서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던 예수님의 옆에서 돕고 이런 여인들은 예수님이 묻힌 무덤까지 찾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찌 보면 겁쟁이를 둔 실패한 스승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배신당한 실패한 인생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끝은 비극적으로 끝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결코 이게 예수님의 끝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바로 다음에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지만 숨어있던 제자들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에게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어. 너희가 죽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 이렇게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숨어서 무서워서 다락방에서 벌벌 떨고 있던 이 제자들, 도대체 무슨 이유에서인지 갑자기 돌변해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이렇게 전하고 다닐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살아난 예수에 대해서 더 이상 말하지 말라고 제자들을 위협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내가 사람을 두려워하랴, 하나님을 두려워하랴, 너희가 한번 생각해봐라, 이렇게 하면서 베드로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입을 막으려고 하는 사람 앞에서 너무나도 당당하게 외쳤던 것입니다. 어떻게 제자들이 여러분 이렇게 바뀔 수가 있었을까요? 사람이 어떻게 하면 이렇게 180도 바뀌죠? 여러분은 어떨 때 확 돌변합니까? 내가 확 바뀐 여러분 그런 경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토록 두려워했던 어떤 것이 두려워하지 않게 됐을 때 우리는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았는데 두려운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야 우리가 돌변합니까? 뭔가 없던 게 생기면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디 해보라고. 사람이 갑자기 변했다면 이거죠. 제정신이 들었든지 정신이 나갔든지 둘 중에 하나죠. 분명 이유가 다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적용해 본다면 제자들을 실망시키고 두렵게 했던 어떤 이유, 즉 스승이 자신들을 버리고 십자가에 죽었다는 그 사실, 그 사실이 뭔가 변화가 왔기 때문에 두려움이 사라졌거나 아니면 무슨 다른 상황이 바뀌어야 여러분 사람의 태도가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도망갔던 제자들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고 외치다가 여러분 고초당하고 죽는 것, 이건 절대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당시에는 이런 소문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스승인 예수의 시체를 훔쳐다가 딴 데다가 숨겨놓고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헛소문을 퍼뜨린다. 이런 소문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자기 자신은 속일 수가 없는 법 아닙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신을 두렵게 했던 것들이 제거되었기 때문에 전에 자신이 그렇게 두렵게 여겨졌던 것에서 벗어나서 아, 정말 주님이 죽음을 이긴 권세가 있었구나, 이걸 깨달으니까 죽음도 두렵지 않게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것을 보았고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점점 더 모여들기 시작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자신들 앞에서 나타났다. 그래서 부활하셔서 자신들 앞에 나타났다. 내가 그걸 봤다. 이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뭐 했겠습니까? 이게 모여서 교회가 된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죽고 싶어서 너 환장했어? 아니, 진짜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내가 똑똑히 보았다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고, 이때 성령이 임했을 때 교회가 되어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전해 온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닙니다. 교회의 뿌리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뭔가가 시작이 되었다면 여러분 분명히 그것은 원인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2000년 동안 수많은 박해와 유혹과 고난에도 이어져 온 것입니다. 로마 시대 때 250년 동안 박해를 받은 건 여러분 이건 팩트입니다. 이거는 그거예요. 역사적 사실입니다. 로마 역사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250년의 박해 속에서 거의 여러분 한 세대가 30년으로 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리 못 잡아도 8세대, 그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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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30년씩 쳐도 8세대 동안 그 박해를 이기면서 신앙을 지켜왔고, 결국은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 그런 상황까지 온 것입니다. 아무리 그들을 십자가에 달아 죽였고 사자의 밥이 되도록 원형 경기장에 집어넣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이 사람들이 증거한 이 복음이 소멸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여러분 교회는 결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자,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신 위대한 사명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은 골고다 십자가에서 실패한 것으로 보였지만 십자가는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승리함을 보여주시는 더 분명한 증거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그러실 수 있었습니까? 땅의 권세와 하늘의 권세를 가졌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믿음이 실제가 되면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믿는 이 믿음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본성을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시지. 내가 그래서 주인 노릇하고 죄가 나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 이 죄를 이길 힘을 얻게 되는 믿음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십니까? 아니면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노릇하고 있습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께서 내 삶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순종하려고 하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내 자신의 영적인 건강을 진단해야 할 것입니다. 매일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주님께 드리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나는 살아왔던 대로 살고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있는지 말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이 18절에 이어서 19절 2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의 말로는 뭐겠습니까? 마지막 하신 말씀, 유언이죠. 주님께서 유언으로 삼으신 것이 뭡니까? 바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 있습니까? 제자 삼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우리를 통해서 먼저 제자가 된 사람들을 통해서 또 제자가 되어지는, 여러분, 이런 데 관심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는 어떻게 됩니까? 그 밑에서 배우면 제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 사람은 내 제자야. 제가 전도사 생활이나 또 목사하면서 저와 함께 활동하고 저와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배웠던 우리 청년 중에서 보면 지금 벌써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돼서 저하고 같이 이렇게 선교 활동을 하는 그런 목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제자죠. 여러분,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가장 큰 관심은 제자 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관심은 우리만 예수 믿고 잘 믿고, 여러분 이런 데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내 자신에게 초점이 맞춰질 때. 그런데 예수님의 관심은 우리만 잘 믿노? 야, 너만 잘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너가 믿고 네가 진짜 잘 믿으면 그 증거가 뭐냐면 그게 다른 사람에게 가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른 사람에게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인 것입니다. 팬인가 제자인가 라는 책에서 저자인 카이 아이들먼이라고 하는 사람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제자로 삼지 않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지 않고 예수님의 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와 팬의 차이는 뭐겠습니까? 좋을 때는 따라다니지만 팬은 시들해지면 잠수를 탑니다. 팬은 즐기기를 좋아하지만 희생하기는 싫어합니다. 팬은 내 좋은 것을 따라가지 않고 내 싫은 것이 올 때는 주춤합니다. 물론 예수님의 팬이라도 어떻습니까? 예수님과 관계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려운 것은 안 하고 이런 모험하고 싶어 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시는 제자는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은 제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이런 사람이 제자가 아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 이 사람이 제자다. 분명하게 제자의 정의를 내리셨습니다. 자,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아니면 팬입니까? 기독교인 중에서 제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니, 목사님, 제자는 뭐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이런 분들만 제자가 되어야지 뭐 우리가 다 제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자는요, 직분하고 상관없습니다. 제자가 되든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가 되든지 여러분 둘밖에 없습니다. 성도가 되든지 교회만 다니는 교인이 되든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제자가 되지 못하면 예수님을 따라다니기는 하지만 상황이 변하면 예수님을 외면하는 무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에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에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 딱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예수님의 제자와 예수님을 따르다가 나중에는 예수님의 필요를 채워주지 않자 그냥 무리, 군중이 되어버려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렇게 돌변한 사람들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려고 5년을 매주 한 번도 거스리지 않고 다니다가 결혼한 사람의 이야기를 제가 어디 라디오 이야기를 통해서 들었습니다. 야, 사랑하면 저렇게까지도 할 수 있구나. 5년 동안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매주 내려간, 그러면서 결혼한, 참 이런 분의 이야기를 보면서 야, 사랑하니까 저렇게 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래서 예수님께 내 인생을 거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순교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사랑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제자의 사명은 뭐겠습니까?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가르치고 지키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거야. 이렇게 살아야 돼. 우리가 이런 것을 믿어. 이러면 이걸 지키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이렇게 말만 하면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할 겁니다. 너희가 먼저 그렇게 살아봐. 그러면 믿을게. 예수님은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복음을 믿고 삶으로 살아내야 그것을 가르치고 지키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키게 하는 방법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우리가 살아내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런데 이렇게 살게 사명만 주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저는 이번에 부흥회 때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냥 가르쳐 지키게 하는 여기에만 제 초점이 있었습니다. 이런 무거운 사명만 주신 게 아니라 이런 약속, 축복도 주셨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아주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전라도 광주에 가면 대인시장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 해 뜨는 식당을 운영하는 권사님의 이야기인데요. 밥 굶는 서름이 더는 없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권사님이 식당을 열었는데 1,000원짜리 식당을 열었습니다. 뭐 1,000원짜리, 요새 1,000원 갖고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진짜 누구 말 맞다나 흙 퍼서 장사하는 거죠. 손해보는 것입니다. 절대 원가도 안 됩니다. 반의 반도 안 되죠. 그런데 1,000원을 받는 이유는 와서 공짜로 주면 먹는 그 사람이 부끄러우니까 그래도 1,000원이라도 내고 당당하게 먹으라고 하는 의미에서 해 뜨는 식당을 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식당을 몇 년 운영하다가 이 김선자 권사님이 2013년에 암에 걸려서 병원에서는 당신 이제 6개월밖에 못 삽니다, 이런 선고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치료기간을 제외하고 국밥집 문을 닫은 적이 없습니다. 김선자 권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게 참 이 글을 읽으면서 제가 많은 감동을 받았는데요. 6개월을 살더라도 밥 한 끼를 대접하고 주님께 가는 게 옳은가? 병마에 찌들어 자기 신세 한탄하며 울다가 가는 게 옳은가? 이 권사님은 얼마 남지 않은 인생 시간 속에서 예수님이 그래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을 붙잡고 약 부작용으로 손을 떨어가면서 주걱과 국자를 놓지 않았습니다. 6개월밖에 못 산다고 했는데 그 후에 2년을 더 국밥집을 사명으로 감당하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제가 찾아보니까 딸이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엄마의 유지를 받아서 이게 돈이 되는 것도 아닌데 오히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쌀도 보내주고 채소도 보내주고 두 주에 한 번씩 고기도 보내주고 이런 많은 분들이 있어서 지금까지 식당을 잘 운영하고 있다. 이런 딸의 또 인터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권사님은요, 주변 사람들에게 입버릇처럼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걱정 마, 괜찮아, 돈 없어도 안 죽어, 하나님 백 있으니까. 이 권사님이 죽음의 절망에서 산 소망이 되신 주님의 약속을 실제로 믿고 살았기 때문에 이런 고백들을 서스럼 없이 다른 사람에게 할 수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감당할 사명 주실 때 이것만이 아니라 축복의 약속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이 약속이 있으니까 우리가 어려움이 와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절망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안 된다, 힘들다, 어렵다. 뭐 때문에 어렵고, 지금 금리 때문에 어렵고, 또 괜찮으면 경제가 어렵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어렵고, 뭐 때문에 어렵고. 그러나 여러분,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맨날 환경, 상황 이런 것만 탓하지 않고 오늘도 주신 은혜로 주 앞에 담대함으로 또 부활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망으로 소망을 바꾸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죽음을 이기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어둠의 권세, 우리를 짓누르는 때로는 죽음의 절망에서도 소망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 축복의 약속을 믿고 우리 삶 속에서 오는 많은 시련과 어려움과 두려움과 고난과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정말 우리 가정에서 일터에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계정교회 성도들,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찬양.